일본의 도쿄 근방에 위치한 후지큐 하이랜드는 세계에서 가장 빠른 속도로 유명한 롤러코스터 도도돈파로 이름을 알렸는데요. 그런데 최근 외신들의 보도에 의하면 지난해 십이월부터 이달까지 이 도도돈파의 탑승객들이 골절상을 입어 결국 놀이기구가 임시 폐쇄 조치되었다고 합니다. 현재까지 놀이기구와 부상의 인과관계는 확인되지 않았지만 일부 놀이기구 전문가들은 롤러코스터가 빠른 속력으로 최고 지점에서 내려올 시 몸에 가해지는 압력과 연관이 있을 수 있다 지적하기도 했는데요. 이천일 년 시속 백칠십이 킬로미터로 아시아에서 가장 빠른 롤러코스터라 불리던 도도돈파. 그 후 이천십칠 년 업그레이드를 거쳐 일 점 오육 초 만에 시속 백팔십 킬로미터를 돌파하는 세계에서 가장 빠른 롤러코스터로 이름을 알렸는데요. 그러나 지난해 십이월부터 이달 팔월까지 도도돈파 탑승객 중 총 여섯 명이 부상을 입었으며 그중 네 명은 목과 등, 가슴 등의 골절상을 입어 정부는 부상의 원인이 밝혀질 때까지 해당 롤러코스터의 운행을 중단하겠다 발표했습니다. 이윽고 테마파크 측은 운행을 중단하면서 탑승자들의 부상과 롤러코스터와의 직접적인 인과관계는 아직 확인된 바가 없다며 지난 오월에서 유월에도 골절 사고가 신고된 후 제조업체와 함께 안전점검을 시행했으나 기구에는 특이점이 발견되지 않았다 말을 더하기도 했는데요. 이에 일부 롤러코스터 전문가들은 기구가 최고점에서 내려올 때 중력 세 배 이상의 압력이 몸에 가해지는 것과 골절상이 연관이 있을 수 있다 지적을 했고, 롤러코스터가 최고 지점에 달했을 때 가속도는 우주비행사가 로켓 발사 시 경험하는 중력과 비슷하다며 탑승자가 이 가속을 견딜 수 없을 때 부상이 발생할 수 있다 말을 더하기도 했습니다.